김동식의 라디오 칼럼 살며 생각하며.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티비 광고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지금부터 약 이십육 년 전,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이 년경이었습니다. 그때 막 매니저의 일을 맡게 되어 그 일을 익히기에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죠. 하루에도 몇천 명이 쇼핑을 하였으니 더욱 바빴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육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한 백인 할머니가 매니저를 찾더군요. 내가 매니저라고 하며 그 백인 할머니에게 What can I do for you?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나를 아래 위로 훑어보며 믿기지 않는다는 그런 표정이었습니다. 그리고는 Can you speak English? 라고 묻더군요. 어이가 없지만 어쩝니까? Of course I can. If I can't, I would be unable to perform my job as a manager. 라고 또렷하게 말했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마치나 동물원의 원숭이 보듯 하는 표정으로 날 보더군요. 마침 그때 오너, 그러니까 사장이 그 옆을 지나다가 이 광경을 보고 내게 Any problem, 미스터 Kim? 이라고 물었습니다. 옆에서 듣고 있던 그 백인 할머니가 I wanted to talk to a manager, but he said he is. Is it true? 하고 그 사장에게 물었습니다. 사장은 다소 굳은 얼굴로 그 할머니를 보며 You got the right person. You can talk whatever business you have. 라는 말을 남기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 할머니는 이제 싫든 좋든 나에게 문제를 상의할 수밖에 다른 방법이 없게 되었죠. 이 남부의 시골 할머니는 동양인을 자기의 생에서 본 적도 드물거니와 동양인이면 의뢰의 영어가 매우 서툴거나 아예 못한다고 여겼을 것이라는 생각도 들더군요. 어찌 보면 인종차별 같기도 하지요. 그런데요, 요즘은 어떻습니까? 특히 티비 광고에서 말입니다. 기저귀나 어린이 용품을 광고할 때면 백인, 흑인 어린아이들을 포함하여 동양 어린이며 남미 어린이까지 등장시키는 것을 봅니다. 청소년들이나 성인들의 상품을 광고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동양인 인구가 많아짐에 따라 낯선 이방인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일원으로 생각하기에까지 이르렀다고도 볼 수 있겠죠. 또 한편으론 구매력을 염두에 둔 것이기도 하겠고요. 지난 여름 베이징 올림픽이 한참일 때 티비 광고 중에는 중국과 중국인을 등장시킨 광고가 유독 많았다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 여러 광고 중에 미국의 유명 상품 파인솔이란 소독세제 광고도 있었습니다. 솔냄새 물씬 풍기는 세제지요. 그 광고는 아주 특이했습니다. 동양인이 그 파인솔 병을 자기 코에다 대고는 진짜 냄새 좋다라고 말합니다.
아마 이 파인솔을 물에 타서 가게 마루바닥 청소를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잘 알 것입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그 티비 광고에서 진짜 냄새 좋다란 말을 영어 자막도 없이 한국말로만 광고를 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다른 설명은 영어로 하였지만 말입니다. 그러나 유독 한국말을 그 광고에 넣은 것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국인 말고 진짜 냄새 좋다를 알아들을 사람이 또 누가 있다고 그렇게 광고를 했을까요? 한국인을 대상으로 삼은 광고란 말이죠. 이제 한국인 인구도 이곳에 그만큼 많아 그 구매력을 염두에 둔 발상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십오, 육 년 전만 해도 있는 듯 없는 듯 그렇게 조용히 노출되지 않고 삶으로써 범행자들의 표적이 되지 않는 것만이 상책이라 여겼던 그때와 비교하면 격세지감을 느낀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